주말이라 또 치팅하냐고? 아니, 이거
다이어트 이십 일 남은 공복 몸무게 책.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눈바디 비교 한번 해볼게.
아직
큰 차이는 없지만 배통이랑 팔통이 조금 그래도 줄어든 것 같아 보여. 아닌가?
여튼
오늘은 주말이니까 맛있는 식단으로 해먹고 싶어서 토마토, 양배추, 양파, 청양고추 썰어주고 파스타면 삶고 닭가슴살 소세지도 삶고 토마토 먼저 좀 볶다가 양배추랑 양파 다 넣고 잘 볶아주고 이렇게 국물 올라왔을 때 계란, 스크램블로 잘 저어서 만들어주고 여기에 닭가슴살 소세지 썰어서 넣고 파스타면 넣고 잘 볶아주고 약간의 맛을 위해 청양고추 넣고 저당 굴소스 넣고 잘 볶아주면 끝!
고, 잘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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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먹기 전에 부키캔디 하나를 먹고 요거 생각보다 맛있어서 한번 만들어 먹는 거 추천.
서, 천,
그리고 산책하러 나와서 아이스크림 먹었고 오늘도 브라보콘 피스타치오 맛 존맛탱임. 그리고 집 와서 애사비 젤리 하나 먹고 간식으로 오이랑 방울토마토 먹는데 오이는 스리라차 소스 찍먹하고 있음.
간,
그리고 저녁 부키캔디 하나를 먹고 오늘은 단백질 쉐이크 하나 타먹었고 술빵이 있는 거야.
음, 고, 술,
그래서 술빵 하나 먹고 계란 두 개 같이 먹었고 운동하러 와서 오늘도 천국의 계단 삼십오 분 탔고 맨몸 운동 세 가지 오늘도 clear.
고, 세,
Hip abduction까지 하고 우운함.
진,
진짜 매일이 새롭게 뒤질 것 같아. 집에 와서 카메라 켜놨는데 아니 내가 왜 파마가 돼 있냐? 지금 머리 진짜 장난 아니고 여튼 도레이 팜포 먹고 자기 전 몸무게 체크하고 끝!